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보통 맨땅을 진행하면 노멀 기준으로 일 막에서는 활용병을 쓰시고 이 막에 오면 대부분 이 막 용병을 고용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용병에게 주는 무기가 초반에 마땅치가 않은데요. 여기서 기막힌 큐브 조합법이 있어서 설명을 드립니다. 디아 이십 년차가 넘는 저도 처음 보는 그런 큐브 조합법입니다. 맨땅으로 캐릭터를 키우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저도 기존에 몰랐던 조합이에요. 어, 이게 새로운 호라드릭 조합이 아니고 원래 있던 건데 우리가 몰라서 좀 잊고 있었던 거거든요. 자, 이거 흰 색깔 매직도 돼요. 상관없어요. 흰 색깔 또는 뭐, 어, 매직 크리스, 그 다음에 벨트도 아무 벨트, 어, 아무 벨트, 어, 요, 요런 거 해볼까? 테스트용으로 요런 것도 한번 해봅시다. 아까는 요거 썼거든요. 아무런 벨트 뭐 이것도 되고, 그 다음에 자, 스태프도 아무, 아무거나 좀 싼 거, 뭐 흰 색깔도 되고 매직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번에 흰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대신에 보석은 무조건 다이아 된다는 거잖아요. 다이아. 어, 보석은 무조건 다이아. 자, 다이아몬드. 등급은 상관없이 무조건 다이아. 요거 놓고 큐빙하면은 포람이 나오는데, 자, 아까 했을 때는 요런 포람이 나왔고 지금은 불주가 나왔어. 아, 빌, 어, 빌이네? 무조건 매직 속성이 어떤 옵션이 나오냐? 맹렬한 옵션이 붙는데 이 맹렬한 옵션이 증댐이 뭐 한 대략적으로 육십에서 칠십 정도 붙는, 어, 그런 옵션이에요. 그리고 현재 요구 레벨이 노멀 포람은 십구 레벨 요구 레벨이 잡혀있고, 지금 보니까 요거는 이십오 요구 레벨이 잡혀있어요. 그래서 보통 큐브를 구하면은 용병 무기 뭐 적당히 줄만한 게 없다 그러면 요렇게, 어, 피, 피증이 붙어있는 요런 용병 무기를 큐빙해서 쓰시면 도움이 되겠죠. 십구 레벨 용병으로 교체를 해야지 무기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왔군. 지난번에 뭔가 부족했던 거라도 있던 거요.
어, 인내로 가는 게 아니고 기도로 가야 되는데 얘밖에 없네. 자, 요거를 교체를 합시다.
만나서 반갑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못 끼네. <laughs> 자, 못 끼네. 힘이 모자라네요. 힘이. 아, 힘이 모자란다. 자, 이런 거에다가 이따 대충 끼는 거니까 여기다가 자수정을 하나 박아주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자수정. 자, 이거 박아주면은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자, 요거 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중에 레벨업 하면은 뚜껑 다시 바꿔주면 되고, 뭐 급한 대로 저렇게 써가지고 무기가 또 중요하니까 요거를 왜 급하게 빨리 바꿔줘야 되냐, 데미지 차이가 장난 아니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어, 용병도 은근히 딜을 좀 넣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한 대로 써줬습니다. 이것도 참고를 합시다.